네, 안녕하세요. 폴라이브 시청자 여러분. 폴라이브 시즌 투 진행자 강풀 강현욱 경감입니다. 오늘 경찰 안팎에서 정말 화제가 되고 있는 분들을 모셨습니다. 부부 책임수사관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.
수사심사관 정성숙 경감입니다. 반갑습니다.
범죄수익 추적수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지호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리 먼저 책임수사관이 뭔지 요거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
책임수사관은 역량과 경력 중심으로 선발된 수사 전문 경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올해 일월 일일부터 개정 형사소송법에 따라 국가수사본부가 출범이 됐고, 국수본에서의 수사 핵심을 저희 책임수사관이 맡게 되는 거죠.
경찰에서는 수사 패러다임을 전환하고자 그 일환으로 전문수사관을 양성해서 전문성을 확보하여 국민 중심 책임수사를 실현하고자 수사관 자격관리제도를 도입하게 되었고, 책임수사관도 그 제도 하에 탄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음, 수사관 자격관리 제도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어, 이게 어떤 제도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경찰 자격시험이라고 보면 됩니다. 책임수사관만 선발하는 제도는 아니고요. 수사관을 네 단계로 분류해서 선발한 다음 수사 난이도에 따라서 예비수사관, 일반수사관, 전임수사관, 책임수사관으로 분류가 되고요. 예비수사관은 수사 경과를 가지고 있지만 수사부서에 부-, 근무하지 않는 수사관, 그리고 일반수사관은 수사부서에 근무하는 삼 년 미만의 수사관, 전임수사관은 삼 년 이상의 수사관, 책임수사관은 칠 년 이상 수사관 중에서 책임수사관 선발 시험에 통과한 수사관.
책임수사관이 이제 중대한 사건을 이제 맡는 만큼 시험도 정말 까다로웠다고 제가 들었는데 선발 절차는 어떻게 됐어요?
뭐 사 단계 정도로 볼 수가 있고요.
음.
일 차 필기시험을 치렀고요. 그 이 차로 자격 심사를 했고, 지금까지 취급했던 사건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교육을 받았습니다. 어, 이런 절차를 거쳐가지고 구십 명이 선발됐습니다.
아, 이 시험 분야가 나눠져 있다면서요?
네, 수사, 형사, 사이버 세 개 분야로 나눠져 있고요. 일 교시, 이 교시 시험으로 나눠져 있었고요. 기본적으로 전부 다 서술형의 주관식 시험이었습니다. 그래서 일 교시는 구십 페이지 분량의 수사 기록을 주고 범죄 사실이나 적용법조의 오류, 그다음에 추가 인지할 사항, 압수수색 영장 신청에 필요한 사안들을 평가하는 시험이었고요. 이 교시는 압수수색 영장 집행 과정에서의 그 오류를 찾는 거, 그다음에 사기 횡령 배임 사건에서 논점을 찾아서 수사 지휘를 가는 그 역량을 평가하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.
책임수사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뭐 보직이라든지 업무가 또 따로 있는 건가요?
앞으로는 이제 책임수사관이 언론에 보도된 사건이라든지 피해자가 다수, 아니면 금액이 큰 사건, 대상 피해자가 공무원이나 뭐 사회 지도층, 사회적 이목이 집중되는 중대한 사건을 담당을 하는 쪽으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책임수사관은 경찰서 형사과장, 수사과장 등 그 형사부서에 과장이나 팀장 보직을 받게 되고요. 그다음에 제가 맡고 있는 일처럼 수사 분야에 수사 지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분야의 보직을 받게 됩니다. 능력 중심의, 그러니까 수사 지휘 능력에 따라서 보직을 받게 하겠다는 취지고, 예를 들면은 책임수사관 자격을 가진 경위 팀장 아래 책임수사관 자격이 없는, 그러니까 뭐 전임수사관이나 일반 수사관인 경감 팀원이 있을 수 있는.
이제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국민들께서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게 어떤 건지.
예비 일반 전임수사관, 책임수사관에 대한 단계별 체계적인 교육 양성을 통해서 능력 중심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경찰 수사의 품질을 균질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.
네, 어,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제일 호 부부 책임수사관이 되셨는데 책임수사관 대표에서 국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수사권 개혁의 어, 궁극적인 방향은 수사와 기소의 완전한 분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위해서는 경찰 수사의 공정성, 전문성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선행이 돼야 되겠고요. 경찰청에서는 여러 가지 방안을 내놓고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수사관 자격관리제도입니다.
어, 제일 회 책임수사관 선발자로서 더욱더욱 정진해서 공명정대하게 수사를 해서 걱정과 우려가 기대로 바뀔 수 있도록 이바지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.
이제 일선 현장에 이제 수사 현장에 돌아가셔서도 이제 많은 활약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<laughs>